이제 이천십팔 년도 새해가 시작되는데 또 저와 함께 함께 좋은 시즌을 보낼 수 있도록, 같이 건강한 시즌 보낼 수 있도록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제 곧 있으면 이천십팔 년도인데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, 새해에는 좀 저희 팀이 잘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. 어, 저희도 어, 몸을 잘 만들어서 이천십팔 시즌을 어, 정말 좋은 시즌으로 만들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제 연말인데 이제 한 해 마무리들 잘 하시고 이제 새해에도 늘 가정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내년에도 많이 야구장 와서 응원해 주시면 저희 또 현수 형도 왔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